지금 수업하러 가는데 오늘 수업 끝나고 아마 차가 이제 수리가 다 끝나서 오늘 폴스타 가지러 갑니다. 아마 다 될 거라고 했는데 3시에서 4시쯤 차 들어오라고 했기 때문에 수업 끝나고 차 들어가고 테슬라도 반납하고 오랜만에 폴스타 이제 또 받는 거랑 볼보 서비스 센터 앞에 잠깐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마운트를 꽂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좀 멀리서 찍을 수 있으니까 훨씬 좋네요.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수업하는 것도 찍을 수 있으면 좋은데 오늘 또 요양원 수업이고 거기가 원래 한 40분, 한 40분 정도 나오시는데 오늘 또 독감이랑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안 나오실 수도 있어서 또 조심스럽고 해서 오늘은 수업하는 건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가보겠습니다. 수업하는데 좀 일찍 도착해서 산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산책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어르신들이 많이 다니시고 산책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, 아이고 저기 어떤 어르신 넘어지셨네요. 위험한데 저쪽으로 가셔가지고 조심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. 도와드려야 되나? 요즘 미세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하늘이 좀 뿌옇습니다. 이제 한 10분 있다가 수업해야 되는데, 수업하는 곳을 가야 되는데 그 전까지 마스크 끼고 산책 좀 하고, 수업할 때도 어차피 마스크 끼고 하기 때문에 산책 좀 하겠습니다. 해는 이렇게 쨍쨍하고 좋은데 미세먼지만 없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대전 <clears throat> 볼보 서비스 센터입니다. 차가 아직 세차 중이라 해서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산책하면서. 이제 제가 빌렸던 테슬라는 갑니다. 반납했습니다. 빨리 오랜만에 저의 폴스타를 보고 싶습니다. 볼보 사고 난 차가 많네요. 수리받는 차도 많고. 나중엔 볼보 차 사고 싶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. 안에 다른 손님들이 많아서 찍기가 조금 부끄러워서 밖에서 찍고 있습니다.
볼보 서비스 센터 정말 좋습니다. Good입니다. 갑자기 폴스타 4를 타고 있습니다. 오늘 볼보의 폴스타 4가 서비스카로 들어왔다는데 제 차가 아직 수리도 많이 남았고 해가지고 타고 한 바퀴 돌고 오래서 이거 타고 지금 하원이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재은이가 이제 출근해야 돼서 데리고 오겠습니다. 하원이 태웠습니다. 빨리 가야 됩니다. 하원이 말해.
3월달에 그 유치원 다 까먹었다.
다 까먹었죠?
3월에 그 유치원이 진짜 못 내겠어.
기억나면 다시 말해줘.
지금.
지금 빨간불입니다.
아빠, 그 유치원을.
저희 차 받았습니다. 폴스타. 하원이는 4에서부터 잠들어서 계속 자고 있고 엄청 오랜만에 보네요. 아, 진짜. 저는 그냥 폴스타가 좋습니다. 사람들 뭐 폴스타가 하드웨어가 좋니 안 좋니 뭐 오류가 있니 없니 하는데, 물론 제가 테슬라 최신 모델 탄 건 아니지만 테슬라보다는 아까 4도 그렇고 2도 그렇고 이 나가는 주행 질감이 너무 부드럽고 좋아가지고 저는 그냥 사실 소프트웨어적인 거 잘 모르고 저는 차 그냥 잘 가고 잘 서고 그런 게 너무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 너무 폴스타가 좋습니다. 집까지 안전하게 가겠습니다. 차가 너무 막히네요. 퇴근 시간대 집 가는 게 너무 오랜만이어서 이렇게 막히는지 몰랐습니다. 차가 너무 막힙니다. 너무. 그냥 가는 길에 집 가서 밥을 안 먹고 가는 길에 식당 들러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답이 없어요, 답이. 우리 하원이 자고 있는데 아직도 밤에 잠 안 잘 것 같아요. 지금 계속 좀 있어야지. 이따 저녁에 자는데 지금 너무 많이 자가지고. 이럴 땐 그냥 겨울 하늘은 항상 구름도 없고 깨끗합니다. 원래 겨울 하늘이 약간 낭만이 있거든요. 네, 현실은 자동차에 갇혀있다. 이럴 때 또 천장이 뚫려있는 장점. 신호 바뀌었어요.
알았어.
난 그냥 아지가 찍는 것처럼 찍는 거야. 저장되고 있는 거야 그게.
너무 싸.
무슨 지금 금요일이다 저것도. 오늘 금요일이어서 이렇게 한번 해야 되나? 이렇게 이렇게 시카고 피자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